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모든 만물 창조하셨네. 모든 나라와 모든 보좌, 이 세상 모든 경이로움보다, 이 세상 모든 값진 보물보다 더욱 귀하신 나의 주님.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모든 만물 창조하셨네. 모든 나라와 모든 보좌, 이 세상 모든 외로움보다 이 세상 모든 값진 보물보다 더욱 귀하신 나의 주님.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들을 시간과 그 말씀을 붙들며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함께 모여 기도할 때 더욱 깨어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기도로 주일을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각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허락하신 사역들을 감당할 때에 사람의 의와 힘이 아닌 주의 능력과 기도로 간구하며 기쁨으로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간절히 기도하기로는 교회 학교를 섬기는 교사들에게 하나님의 마음과 지혜를 허락하사 다음 세대를 살리며 우리 교회 모든 세대가 일어나 기쁨으로 주를 찬양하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청년부가 주의 말씀을 사랑하며 기도로 주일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아들을 허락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길 원합니다. 종려주일을 맞이하고 고난주간을 보낼 때 십자가 사랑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회복되는 놀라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간절히 주의 손길을 기다리는 고통 속에 신음하는 천양의 가족들이 있습니다. 속히 그들의 아픔을 치유하시고 위로하셔서 놀라운 간증이 가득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 장입니다. 다 찾으셨다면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우상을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런 일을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 하여금 그들이 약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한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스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일로 말세를 만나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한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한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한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어 너희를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함과 같이 하노니 너희는 내가 이르는 말을 스스로 판단하라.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자는 그리스도의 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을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육신을 따라 난 이스라엘 보라. 제물을 먹는 제물에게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 우상을 무엇이냐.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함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강하나 모든 것이 덕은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어라. 이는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주의 것임이라. 불신자 중 누가 너희를 청할 때에 너희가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 위하여 묻지 말고 먹어라.
가고자 하거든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내가 말한 양심은 너희의 것이 아니요 남의 것이니 어찌하여 내 자유가 남의 양심을 말미암아 판단받으리요. 만일 내가 감사함으로 참여하면 비방을 받으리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 헬라인에게 하나님 교회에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받게 하라. 아멘.
아멘. 예수님 믿는 과정을 처음 전도받아서 주님 앞에 나오고, 주님 앞에 나오면 가장 먼저 이제 교육을 받으면서 예수님이 구원의 확신이 있으면 세례를 받잖아요. 세례 받으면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 돼요. 세례 받, 세례가 그리스도인의 첫 관문인 거예요. 그래서 이 세례는 마치 어, 결혼식을 하는 것처럼 하나님과의, 예수님과의 아버지와 자녀, 신랑과 신부의 관계가 공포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 받을 때 이렇게 말하거든요. 어, 예수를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누구누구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이렇게 공포를 해요. 이거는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모두 앞에 믿음의 고백을 듣고 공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물에 들어갔다 나오잖아요. 물에 들어갈 때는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신 것처럼 나도 죽고, 물에서 나올 때는 예수님 부활하신 것처럼 나도 새 생명으로 살았다, 살, 살아났다고 선포하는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 고린도서에서는 구약의 성도들도 세례받았다는 거예요. 어떻게 세례받았냐면 이렇게 설명하세요. 애굽에서 나왔지요. 홍해를 건널 때 세례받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홍해를 건널 때 양쪽에 물벽이잖아요. 위에는 구름이 있잖아요. 그래서 위에는 구름, 양벽은 양물벽, 그 가운데를 지나갔으니까 물속에 들어간 거예요. 들어갔는데 애굽 군인들은 들어왔다 죽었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물을 건너가서 살았어요. 그러면 세례받고 나면 그 다음엔 뭐가 시작, 시작되죠? 교회 생활이 시작되는 거예요. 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교회 생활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사십 년을 사도행전은 광야 교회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광야 같은 세상에서 교회에서 주님의 몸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 광야 생활하는 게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역사를 통한 경고라고 그랬죠. 아, 그 경제가 아니고 경계예요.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 경계하시고 지혜롭게 행동하도록 삼십삼 절까지 말씀하세요. 그런데 이제 광야에서 교회 생활하는 게 우리하고 비슷한 거예요. 어, 처음 구원받았을 때 너무 기뻤어요. 너무 기뻤는데 광야 생활하니까 쉽지 않아요. 교회 생활 쉽지 않아요. 근데 광야 생활하면서 세 가지가 아주 결정적으로 충격을 줬어요. 그래서 그 충격을 경고를 해서 우리에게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한번 좀 볼까요? 성경을. 어, 어디냐면 칠 절 보세요. 어, 여러분 성경을 보세요. 칠 절 똑같이 시작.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숭배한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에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는 것과 같으니라. 예, 우상숭배하지 마라. 우상숭배가 어떤 충격이지요? 팔 절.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팔 절도 같이 읽지요. 시작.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며 하루 만에 하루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너는 같이 음행하지 말자. 첫째는 우상숭배, 둘째는 음행, 셋째는 구 절입니다. 구 절, 십 절 시작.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이게 세 가지를 얘기하는데 하나는, 하나는 우상숭배, 하나는 음행, 하나는 원망, 불평이에요. 이게 지금도 신앙생활도 계속 이런 올무에 지금 있는 거예요. 우상숭배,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아끼는 우상숭배, 또 그리고 어, 세상과 짝하는 음행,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늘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교회 생활하면서 원망 불평이 나오는 거예요. 원망 불평이. 어, 내가 너무 좋고 감사하고 은혜가 넘칠 때는 원망 불평이 없어요. 근데 조금만 불편하면 원망 불평이 곳곳에서 튀어나와요. 가정에서, 교회에서, 일터에서, 공동체에서 계속 원망 불평이 튀어나오는 거예요. 이게 사람을 죽게 하고 이게 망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육 절. 이러한 일은 똑같이 시작. 이러한 일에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아니함케 함이니. 아멘. 아멘. 어, 자, 여기를 좀 보시겠어요? 어, 이러한 일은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어, 이러한 일은 본보기가 되었다. 이제 하나님께서 성경을 보면 직접 하신 말씀이 별로 없어요. 그치요? 아브라함만 봐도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내게 네게 지실 땅으로 가라. 그거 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말씀이 없어요. 그냥 계속 따라가는 거예요. 따라. 또 중요한 순간 있으면 한번 말씀하시고 또 계속 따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대부분은 이미 주어진 말씀 붙잡고 가는 거지, 그냥 계속 하나님께서 우리 상담하듯이 또 상담하고 상담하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계속 따라가는 거예요. 역사 속에서. 근데 그 역사를 이렇게 볼 때 한국 역사도 있는데 우리는 성경의 역사에 관심이 많잖아요. 왜 그런지요? 한국 역사도 무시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한국 역사는 관심 있게 보면 보는 사람에 따라서, 역사관에 따라서 평가가 달라요. 이순신을 영웅이라고 생각하는가 하면은 이순신이 그렇지 않다고 평가하는 사람도 있어요. 세종대왕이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세종대왕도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사람이 있어요. 정치 지도자들은 항상 그럴 수가 있어요. 근데 성경은 역사가의 평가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평가예요.
하나님께서 이런 역사를 평가해 주시면서 하나님의 관심은 뭐예요? 그게 우리에게 모델링이 되는 거예요. 가룟 유다를 보면서 나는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다윗 왕을 보면서 나도 그렇게 회개해야지. 오늘 여기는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들처럼 우상숭배하지 마. 그들처럼 음행하지 마. 그들처럼 원망 불평하지 마. 그게 멸망의 길이야. 그럼 어떻게 하란 말이에요? 감사하고 주님만 바라봐. 감사하고 주님만 바라봐. 같이 한번 따라 하시겠어요? 감사하고 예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감사하고 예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한 번 더, 감사하고 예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우리 기도하는 게 다 그거예요. 근데 이거 자꾸 이렇게 토요일 날도 사명자 기도하고 주일에도 오전 오후하고 또 새벽 기도하고 수요일하고 금요일하고 계속 이렇게 해야 되냐? 이게 계속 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한 것보다 너무 세상에 향했고 육신에 향했고 인간적인 게 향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따르지 않고 세상적이고 인간적이고 정욕적이고 마귀적인데 너무 영향을 많이 받아요. 우리들에게서 얘기하면서도 얘기하면서도 그래요. 어. <laughs> 목사님들이 오래전에 어떤 모임에 갔는데 목사님들만 모였잖아요. 목사님들이 모여서 이제 같이 차를 타고 가는데 돌아가면서 노래를 부르자고 그랬어요. 하나씩. 근데 한 목사님이 마이크를 딱 잡더니 이렇게 말해요. 오늘은 직장 노래 하지 맙시다. <laughs> 목사님들의 직장 노래는 뭐예요? 찬송이잖아요. 근데 어떤 한 목사님이 찬물을 끼얹었어요. 나는 직장 노래밖에 할 줄 모릅니다. 찬송가밖에 할 줄 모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목사님들까지도 이렇게 좀 일탈을 하고 싶은 생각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일탈이라는 게 사실 일탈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일탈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에 너무 그런 영향을 받아요. 근데 오늘도 한 분하고 상담하는데 내가 맡은 일이 나한테는 아닌 것 같아요. 내가 너무 그 일 감당하기엔 약해요. 부족해요. 근데 그래도 그분이 고마운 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도저히 감, 그래 감당할까 내가 내가 뭔가 좀 그 사명을 감당하려고 했는데 아, 너무 약한 걸 알고 나서 하나 깨달았대요. 내가 무슨 일을 해내는 게 아니라 내가 부족함을 알고 내가 나를 만들어가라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 같다. 내가 나를 만들어가라고 주님 앞에서 어려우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내가 내 관점에서 뭐를 풀어가려면 너무 힘들고 부딪혀요. 그런데 주님을 바라보면 뭐가 있냐면 내 앞에 내가 감당하기에 너무 크고 나는 너무 약해요. 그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면 이런 눈이 열리는 거예요. 나는 약해. 그 일은 너무 커. 그런데 그걸 풀 수 있는 나의 주님은 문제보다 훨씬 크셔. 내가 주님을 바라보면 돼. 그래서 우리는 얼마나 자격이 있냐, 능력이 있냐, 배경이 있느냐, 도와주는 사람이 있느냐, 이거는 전부 주님 앞에서 별 의미가 없어요. 뭐가 최고 의미지요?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면 되는 거예요. 이걸 잃어버리면 자꾸 원망불평이 생겨요. 이걸 잃어버리면 탈선하게 돼요. 그런데 이걸 감사함으로 주님을 바라보면 주님이 역사하시고 주님이 역사하시는 것 때문에 너무 기쁘고 힘이 되는 거예요. 오늘도 이 기도회 통해서 그들의 본보기가 돼서 주님 바라보지 않고 우상숭배하고 그래서 죽고, 주님 바라보지 않고 음행하고 그래서 죽고, 주님 바라보지 않고 원망 불평하고 그래서 죽고, 그러지 말자는 거예요. 너희는 그 본보기가 돼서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기도하면서 감사함으로 예수님을 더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이 시선이 더 아주 영롱해져서 내일 주일 섬길 때도 예배 섬긴 모든 것들이 어떻게 하면 우리 주님을 바라볼까? 주님의 힘이 경험될까? 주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볼 수 있을까? 이렇게 초점을 맞추고 주님의 거룩한 역사와 열매가 있고 우리 교, 우리 토요일 사명자 기도가 주일과 온 교회에 기름 부음과 임재와 역사가 가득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찬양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감사함으로 예수님만 바라봅니다. 감사함으로 예수님만 바라봅니다. 우리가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지요? 그 놀라운 구원과 생명과 은총을 베푸신 주님, 그분을 향하고 있나요? 그분에게 가슴 깊은 감사가 있나요? 나의 주님, 그 크신 은혜의 주님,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님께 감사합니다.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님께 감사합니다. 내일 주일날 온종일 예수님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대한민국 주님만 바라봅니다. 해결책은 예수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나의 주님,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온전히 붙잡아 주시옵소서. 몸이 아프신 분들 일으켜 주시고 열방의 선교사님 통해서 열방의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나라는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 다스려 주옵소서. 사람의 권세가 주님 앞에 무릎 꿇게 하여 주옵소서. 다 같이 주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시면서 주님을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